안녕하세요. 이 지역 임마누엘 목장 김영미 권사입니다. 저의 열 가지 감사기도 나누겠습니다. 하나, 말씀 읽기와 기도로 하루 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둘, 평안 속에 평범한 하루 허락하심도 감사합니다. 셋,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이 있지만 가족 모두 건강하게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넷, 코로나십구로 인해 말씀과 더 가까이 하게 되어 감사합니다. 다섯, 전도사님들의 수고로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 소통하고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함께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성도들이 함께 할 수 있으리라 믿으며 또한 감사드립니다. 여섯, 코로나십구로 인한 규제 속에 나를 돌아보게 하시며 주님이 잡은 손 놓지 않고 늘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일곱, 맛있는 저녁 시간 남편과 함께 식탁에 앉아 행복을 맛보게 하심도 감사합니다. 여덟, 늘 비슷하고 같은 일상이지만 그 속에 감사로 가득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. 아홉, 편히 쉴 수 있는 보금자리와 따스한 밤 맞게 하심도 감사합니다. 열, 오늘도 감사할 일들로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일기 쓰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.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하면서 작은 것 하나하나에도 감사하게 되며 내가 가진 많은 것에 감사할 줄 알게 되어 더욱 감사합니다. 성도님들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고 반가운 모습으로 만나 뵙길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